전기자동차의 성능을 좌우하는 건 이 차 전지로 불리는 배터리에 있습니다. 정부도 전기차 등에 들어가는 이 차 전지를 국가 첨단 전략기술로 선정하고 특화단지를 공모할 계획입니다.
최근 새만금의 이 차 전지 관련 기업의 투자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전라북도도 도전장을 냈습니다. 하원우 기자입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를 생산하는 대주전자재료가 새만금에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새만금 산업단지에 이천사십오억 원을 투자해 이 차 전지 음극 소재 생산 공장을 짓고 백구십일 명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관련 업계들이 모여 있어서 여러 가지 저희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산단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쪽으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새만금의 이 차 전지 관련 기업의 투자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천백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한 천보 비엘에스가 착공에 들어가는 등 지금까지 모두 열 개 기업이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정부는 최근 이 차 전지를 반도체 디스플레이와 함께 국가 첨단 전략기술로 선정했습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특화단지를 조성하고 국가적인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국가 경쟁력, 경제 안보 등에 직결되는 중요한 기술을 첨단 전략기술로 정하여 알앤디, 예산, 세제 등을 획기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자치단체를 대상으로 공모 절차를 거쳐 내년 상반기 특화단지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는 이 차 전지 특화단지 유치를 위해 티에프를 구성하고 공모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오 년에 또 예정된 이 차 전지와 관련된 특성화 대학원을 또 지정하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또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전라북도가 이 차 전지의 메카가 될 수 있.
대한민국의 그린 디지털 뉴딜과 신산업의 중심지, 글로벌 비즈니스의 최적지, 자연의 아름다움과 즐길거리가 풍부한 관광의 도시, 파격적인 규제 완화와 지원이 가능한 곳, 저탄소 디지털 기반의 한국판 뉴딜이 실현되는 기회의 땅, 새만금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미래입니다. 새만금에 투자하십시오.